S&P 500 지수가 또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뉴스 헤드라인만 보면 모든 게 장밋빛 같죠. 그런데 말이죠. 그 이면을 한 꺼풀만 벗겨보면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상황이 딱 이랬습니다. 이걸 한번 보세요. S&P 500이랑 나스닥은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축제 분위기인데 다우존스는 거꾸로 가고 있죠. 파란불이에요. 아니, 어떻게 한쪽은 웃고 한쪽은 울 수가 있죠? 네, 바로 이 엇갈린 신호, 이 미스터리가 오늘 우리가 풀어볼 핵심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대체 어떻게 시장의 일부는 뚝뚝 떨어지는데 전체 시장은 사상 최고치를 찍을 수 있었을까요? 그건 마치 줄다리기처럼 시장을 양쪽에서 아주 세게 끌어당기는 두 개의 거대한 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먼저 좋은 소식부터 시작해보죠. 시장을 위로 끌어올린 힘은 과연 뭐였을까요? 시장을 그야말로 열광시킨 데이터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생산자 물가지수, 그러니까 PPI였습니다. 쉽게 말해서 이게 뭐냐면요. 우리가 물건을 사기 전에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 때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보면 아, 앞으로 물가가 오르겠구나 내리겠구나 하고 미리 짐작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자들하고 연준이 눈에 불을 켜고 지켜보는 아주 중요한 지표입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한 0.3% 정도 오를 거다 이렇게 봤거든요. 그런데 뚜껑을 딱 열어보니까 웬걸요? 오히려 0.1%가 떨어진 거예요. 완전히 예상을 뒤엎은 거죠. 이거 뭐 시장 입장에선 엄청난 서프라이즈 선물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어? 인플레이션이 생각보다 빨리 잡히네? 그럼 이제 연준이 굳이 금리를 계속 높게 유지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오히려 금리를 내릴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확 커지는 겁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금리 인하는 주식시장에는 정말 꿀 같은 소식이잖아요.
이렇게 경제 전체에 훈풍이 부는 와중에 또 다른 한쪽에서 시장을 그냥 통째로 흔들어버린 태풍 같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한 기업이 촉발한 어마어마한 AI 붐이었죠.
플러스 36%. 네, 잘못 보신 게 아닙니다. 오라클 주가가 하루 만에, 딱 하루 만에 36%가 뛰어오른 겁니다. 이건 뭐 1992년 이후로 최고 성과라고 하니까 거의 역사적인 사건이라고 봐야죠.
아니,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주가가 이렇게 폭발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이 숫자 4,550억 달러에 숨어 있습니다. 이게 RPO라는 건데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앞으로 우리 회사에 이만큼 돈 들어올 게 확정됐습니다 하고 보여주는 주문서 같은 거예요. 전년 대비 359%가 늘었다고 하니 이게 다 AI 때문에 생긴 일이었고요. 월가에서 제일 낙관적인 분석가들조차 와 하고 입을 떡 벌리게 만든 숫자였습니다.
오라클이 던진 이 거대한 돌멩이는요, 잔잔하던 연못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혼자만 잘 된 게 아니라는 거죠. 이 뜨거운 열기가 AI 반도체 섹터 전체로 확 번지면서 엔비디아, 브로드컴 같은 다른 선수들 주가까지 그냥 쭉쭉 끌어올렸습니다. 그야말로 AI 축제였죠.
자, 여기까지 들으면 그냥 와, 시장 완전 좋았네 싶으시죠? 하지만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 화려한 축제 분위기 뒤편에서는 뭔가 좀 싸늘한 기운이 감돌고 있었거든요.
네, 드디어 오늘 이야기의 반전 파티입니다. 아까 봤던 다우지수, 왜 혼자 파란불이었을까요? 시장 바닥에 깔려있던 그 불안감의 정체는 무엇이었을지 그 데이터를 지금부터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첫 번째 범인은 바로 애플이었습니다. 아시겠지만 다우지수에서 애플이 차지하는 비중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그런데 하필 이날 신제품 아이폰 17이랑 슬림 모델을 발표했는데 시장 반응이 영 시원찮았던 겁니다. 왜냐? 사람들이 기대했던 와 하는 AI 기능이 없었다는 거죠. 실망 매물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3% 넘게 훅 빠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기름을 부은 소식이 또 하나 있었어요. 이건 좀 충격적이었는데 바로 고용지표였습니다. 알고 보니까 지난 1년간 늘어났다고 발표됐던 일자리 숫자가 사실은 91만 개나 뻥튀기였다. 이렇게 수치가 수정된 겁니다. 이건 정말 심각한 신호죠. 어? 미국 경제 생각보다 훨씬 안 좋네? 하는 불안감이 시장에 쫙 퍼졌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진짜 미스터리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일자리가 줄어들고 경제가 안 좋다? 그럼 아, 연준이 금리 내리겠구나 싶어서 채권 금리는 보통 떨어져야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채권 금리가 오히려 올라버린 겁니다. 시장은 그야말로 이게 대체 무슨 일이지? 하면서 단체로 멘붕에 빠졌죠.
증시각도기 TV에서도 이런 멘트를 했죠. 아니, 고용이 완전히 박살이 났는데 이게 뭐죠? 10년물 금리가 오히려 올랐다니까요? 라고요. 정말 모두가 어리둥절했던 아주 기이한 상황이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시장에서는 크게 두 가지 해석을 내놨습니다. 첫 번째 가설은 이미 금리 인하 기대감은 채권 가격에 다 반영돼서 더 이상 내려갈 룸이 없었다는 거예요. 뭐 선반영됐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진짜 중요한 건 다음에 나올 소비자 물가지수 CPI인데 혹시 그게 안 좋게 나올까봐 미리 불안해하는 거다라는 분석이었습니다. PPI는 에피타이저고 CPI가 메인 디시니까요.
자, 이제 좀 정리가 되시나요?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마구 뒤섞여 있었죠. 그럼 이 모든 조각들을 모아서 큰 그림을 한번 완성해 봅시다. 이 복잡한 하루가 우리에게 말해주고 싶었던 건 대체 뭘까요?
결국 이날 시장 안에서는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세계가 공존하고 있었던 겁니다. 한쪽 세계에서는 오라클이 이끄는 AI 붐이라는 엄청난 파티가 열리고 있었어요. 미래에 대한 기대로 가득했죠. 하지만 다른 한쪽 세계에서는 경기 침체라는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었던 겁니다. 인플레이션은 잡히는데 고용은 박살나는 그런 불안한 세상이었죠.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S&P 500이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는 그 헤드라인 뒤에는 이런 진실이 숨어 있었던 거죠. 시장 전체가 다 같이 좋았던 게 아니라 오직 불타오르는 AI 섹터가 시장 전체를 멱살 잡고 끌어올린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걸 좁은 랠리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상황을 시장 속의 시장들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거대한 시장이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 AI 시장, 경기 민감주 시장, 애플 시장 이렇게 각각의 시장들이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써내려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걸 이해해야만 헤드라인에 속지 않고 시장의 진짜 속살을 볼 수 있는 거죠.
자, 어떠셨나요? 이제 다음에 시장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하는 뉴스를 보시면 그냥 아, 좋구나 하고 넘기지 않으시겠죠? 아마 이렇게 질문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대체 어느 시장이 사상 최고치라는 거죠? 라고 말이죠.